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제 마음을 열어주시고 당신의 진리를 깨닫게 하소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제 믿음을 점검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신뢰하는 자가 되도록 도와주소서. 제 삶 속에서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게 하시고 세상의 유혹을 따르지 않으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소서. 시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하시고 천국을 소망하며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오늘이 당신의 마지막 날이라면 당신은 확신할 수 있습니까? 당신의 영혼이 어디로 가게 될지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질문을 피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피한다고 해서 이 질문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말씀하실까요? 아니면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는 끔찍한 선언을 듣게 될까요? 성경은 천국과 지옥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반드시 둘 중 하나의 장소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천국으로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천국으로 갈 수 있을까요? 성경은 그 답을 분명하게 제시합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천국으로 가는 길에 대한 5가지 확실한 증거를 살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한 주님과 구원자로 믿는가? 천국으로 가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착하게 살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선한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즉, 단순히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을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그분께 내 삶을 온전히 맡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고 따르고 있습니까? 단순히 머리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이 예수님을 신뢰하고 그분과 동행하고 있습니까? 진정한 믿음은 삶 속에서 변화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그분의 말씀을 따른다면 우리의 사고방식과 행동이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려는 갈망이 생깁니다. 이것이 없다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정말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아니면 단순히 종교적 관습을 따르고 있는가? 삶에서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는가? 구원받은 사람의 삶에는 반드시 변화가 나타납니다. 마태복음 7장 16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니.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의 삶에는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부터 23절에서 성령의 열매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열매는 단순한 도덕적 행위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 이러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면 우리는 점점 더 예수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당신의 삶에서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고 있습니까? 사랑과 희락, 화평이 당신의 삶을 지배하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하며 자비롭게 대하고 있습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성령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기고 변화시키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기쁨으로 따르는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그분의 말씀을 따르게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진정한 신앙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삶에서 드러나는 행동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규칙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기쁨으로 따르며 그분과의 관계를 깊이 맺어야 합니다.
요한일서 2장 3절부터 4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안다고 하면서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단순히 종교적인 의무를 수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을 때 자연스럽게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뜻을 기쁨으로 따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부담이 아니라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는가? 진정한 믿음은 시련과 어려움을 겪을 때 더욱 빛을 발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항상 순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는 신앙을 지키기 위해 희생을 감수해야 합니다. 때때로 믿음 때문에 오해를 받거나 핍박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시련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하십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환난이 찾아오더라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2절부터 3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드는 기회입니다. 당신은 믿음의 시험을 만날 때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있습니까? 세상을 본받지 않고 거룩하게 살아가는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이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는 세상의 유혹과 죄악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은 돈, 명예, 쾌락을 추구하지만 우리는 거룩한 삶을 지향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5절부터 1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당신의 삶은 세상의 가치관과 구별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이 땅의 삶은 잠시일 뿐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천국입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이 땅에서의 삶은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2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당신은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의 일시적인 것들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정말 구원받았는가? 내 삶에서 이 5가지 증거가 나타나고 있는가? 만약 확신이 없다면 지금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사랑하시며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 말씀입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삶을 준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게 주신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연약하지만 당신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제 삶에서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하시고 세상을 본받지 않고 거룩한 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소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제 삶을 통해 당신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